안녕하십니까. 갑질 연놈들을 찾아라 동치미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대사부인 갑질녀 처음 모시겠습니다. 나와주세요, 이년아. 안녕하세요. 오늘의 갑질녀 대사부인입니다. 이년아, 출연해줘서 고맙고 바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. 이년아, 왜 옷가게 직원을 폭행한 겁니까? 아, 그게 제가 입은 옷이 매장에 판매하고 있는 옷하고 똑같은 게 있었는데 나가려고 하니까 감히 나한테 계산했냐고 묻잖아요. 이년아, 직원이 헷갈릴 수 있는 상황이네요. 아니라고 했더니 정중하게 사과하잖아요. 이년아, 사과받았으면 쳐 가시면 되잖아요. 그런데 생각해보니 졸라 열받잖아요. 나 대사부인인데. 이년아, 그런다고 뒤통수를 때리면 어떡해요? 제가 태극권 강사였거든요. 실력 발휘 좀 해봤습니다. 이년아, 그런다고 말리는 직원 싸대기를 때린 겁니까? 그건 싸대기가 아니고 태극권 손기술입니다. 이년아, 직원은 너 때문에 얼굴이 피멍이 들고 정신과 치료도 받았습니다. 미안하지 않습니까? 대사 부인의 태극권을 전수받았는데 완전 영광이지 않습니까? 이년아, 경찰 조사는 왜 안 받은 거죠? 나 대사 부인이야. 어디 한국 경찰 나부랭이가 감히 나를 조사하겠다고 지랄이야. 이년이 애국 대사 면책특권을 쓴 거군요. 난 면책특권 있어. 조사 자체를 못합니다. 이년아, 그런데 이번에 공원에 청소하시는 분을 왜 때린 겁니까? 지나가는데 빗자루가 살짝, 아주 살짝 내 몸에 닿았습니다. 불결해. 이년아, 일하다 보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년아, 그 공원은 네가 자주 산책하던 곳인데 청소해주신 분이면 고마운 분 아닙니까? 난 대사부인이야. 감히 빗자루를 들이댔습니다. 이년아, 그렇다고 그분 도시락까지 발길질합니까? 그건 발로 찬 게 아니라 태극권의 기술입니다. 이년아, 바닥에 떨어진 도시락을 왜 짓밟습니까? 일종의 콤보라고 하죠. 차고 밟고 나이스였죠. 이년아, 대사부인인데 품격도 없습니까? 그런 거 생각할 머리면 내가 그렇게 했겠습니까? 이년아, 한국 사람들이 무섭지 않습니까? 나 대사부인이야. 면책특권이 있습니다. 한국 사람들은 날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. 이년아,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졸라 열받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미친 개또래 아줌마, 나 좀 보지. 이 새끼들이 감히 대사 부인한테 아줌마라고 하는 거야. 태극권 맛 좀 볼래? 아줌마도 처 맞아보니까 어때? 기분 좋지? 이 새끼들 모두 감방에 쳐넣을 거야. 각오해. 아줌마가 면책특권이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촉법소년이 있어. 우린 촉법소년이야. 깜빵 안 가. 대사 부인님.